대한전선인데, 대한전선이 모처럼 정말로 모처럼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주가가 지금 하향을 박스권이긴 한데 그 횡보 추세죠. 조금 요즘에 흘러내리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엘에스라는 종목이 상승할 때조차도 별반 힘을 얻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해저 케이블에서 해저 케이블 특허전에서 또 어, 대한전선이 좀 지지 않았습니까? 어, 이제 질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 그러면서 이제 또 엘에스는 올라오고 대한전선이 힘이 없었는데, 이 대한전선이 에, 영국의 송배전 기업, 어, 영국의 송배전 기업의 에이치브이디씨를 에, 공급한다, 이런 얘기가 있죠. 여기에 이제 뭐냐면 어, 초고압 직류 송전이에요. 초고압 직류 선, 송전 케이블인데 여기에 이제 납품을 한다는 거예요. 납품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죠. 납품 계약이 성사된 건 아니고. 요게 그 내셔널 그리드, 요 영국에서 이제 내셔널 그리드 관련해서 이 이쪽 시장 있지 않습니까? 방금 얘기한 어, 내셔널 그리드가 추진하고 있는, 예, 내셔널 그리드라는 것은 영국의 주요 송, 전력 송배전 기업입니다. 아, 내셔널 그리드가 추진하고 있는 어, 사업 규모가 어, 우리 돈으로 한 어, 사십조 원 시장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최대는 백십조 원 시장인데, 백십조 원 시장인데 그 중에서 방금 얘기한 그 케이블 전선하고 연관된 것이 한 사십조 시장이라고 합니다. 거기에서 어, 향후에 이제 올해부터 팔 년 동안 내셔널 그리드가 추진하는 프로젝트에 에, 대한전선을 포함해서 여섯 개 기업, top tier, 유럽, 일본 뭐 이런 쪽에 여섯 개 기업하고 이제 계약 조건에 따라서 이제 계약하냐 안 하냐는 에, 별개의 문제죠. 어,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거기서 이제 수주를 따내게 되면 한번 수주하면은 또 할 가능성이 높아. 우리 원전도 마찬가지야. 하나 하면은 그 다음에 또 짓게 되면 그, 그 업체에다가 또 맡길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렇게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게 이제 프레임워크 계약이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장기 계약이란 얘기죠. 어, 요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사십조 시장을 공략할 기회를 얻었구나. 이러면서 지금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근데 이제 그 가온전선, 어, 지금 대원전선 뭐 이런 것들도 조금씩 이제 워낙에 빠졌다가 완전히 다 죽었었죠. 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상승하고 있고, 어, 이 전선주가 크게 상승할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데이터 센터 관련 수혜주로 해가지고 이제 부각이 돼서 어, 움직였었는데, 이제 단기 모멘텀을 안고서 조금씩 이제 까딱까딱 올라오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행인 것은 주가가 또 그렇다고 해서 <clears throat> 생각보다 좀 많이 빠진 거예요. 왜냐면 돈 가격의 흐름을 보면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쌍바닥을 찍고 조정을 받았다 쌍바닥을 찍고 이제 반등 흐름을 살짝씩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돈 가격이 이렇게 움직일 때 주가는 좀 안 움직이다가 나중에 좀 한 방에 키를 맞추고 그런 성향이 있거든요. 그러면 아직 이런 이제 그 고점을 갱신한 것도 아니고 말이죠. 어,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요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반등세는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만은 세게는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어 지금 형태를 보면 비슷하죠. 근데 얘가 이제 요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여기까지 빠져 내려가 버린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까 이제 요 가격이 이 만원 선인데 요 만선을 갖다가 좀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나는 봐요. 그래서 요 자리로 올라온다 봤을 때 결국에는 어, 이 고가를 뚫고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지금은 워낙에 그간에 이제 많이 헤쳐먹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센터에 대한 기대 심리가 이제 많이 좀 사그라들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 목표가도 조금 낮춰서 만 오천 원을 제시를 합니다. 만 오천 원. 어, 그리고 이제 만 오천 원을, 어, 설, 이제 돌파한다 하더라도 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포인트는 만 육천 원 전후 사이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런 정도로 보고 너무 보폭을 넓히지 말고 어, 그런 정도로 보시면서, 아까 이제 에, 그러려면 이제 완전히 뭐, 어, 저것을 뚫고 올라가려면 어, 돈 가격 자체가 어, 전고점을 완전히 뚫고 올라가야 돼요. 어, 그것은 이제 추이를 보면서 이제 판단해 보면 되는 것이니까요. 경기가 이제 회복 징후가 확 보여야 돼요. 그럴 때는. 근데 지금 아직 아니올시다 이런 거니까 있는 액면 그대로를 놓고 봤을 때 에, 주가의 목표치는 만 오천 원이다. 거기서 조금 더 돌파하고 힘을 내준다면 만 육천 원 정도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은 한 차례 까주는 전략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한전선이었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하시고, 이런 종목들 뭐 사실은 이것보다도 더 탄력적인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이제 고수익을 낼 필요가 있는데, 그럴 때 많이 적용되는 것이 바로 오르고 채팅 어플이에요. 오르고 채팅 어플은 그야말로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전문가들이 싹 모여 있는 곳입니다. 이십사 명이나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무료로 리딩을 해버리니까 어 정말로 뭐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천군만마 같은 존재죠. 어, 워낙에 잘하는 사람들이 또 무료로 매수가 매도가 다 찍어주면서 하니까 수익도 잘 나고 말이죠. 어, 근데 무료야. 왜 이렇게 무료로 다 했냐? 뭐 이상하지 않냐? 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 로고가 오르고 로고하고 천재투자TV 로고하고 똑같잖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해서 설치를 하시고 무료회원 가입해서 로그인한 다음에 공개 채팅방에 입장하면 아, 바로 이십사 명 전문가들 무료방이 다 있어요. 공짜로 다 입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료로 다 퍼주는 것은 구독자 좀 늘려보려고 하는 것이니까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